안녕하세요. 제일영도교회 성도 여러분. 제일아카데미 온라인 성경 공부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수강 신청 방법입니다. 수강 신청 안내 문자가 다음과 같이 발송되면 화면에 나오는 오피스를 눌러주세요. 온라인 아카데미 신청서가 화면에 나오면 이름과 연락처를 입력하고 아래에 있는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듣고 싶은 강좌를 선택한 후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면 끝! 자, 그럼 이제 수업 듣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수강 신청을 하신 성도님께는 강의를 들을 수 있는 문자 또는 카톡이 다음과 같이 발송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줌을 클릭해주세요. 줌을 처음 설치하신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화면이 나오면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세요. 프로그램을 설치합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버튼의 글씨가 열기로 바뀝니다. 이제 모든 프로그램을 닫고 처음 받았던 카톡을 열어 다시 줌을 클릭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면 이름을 입력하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비디오를 사용하여 참가 버튼을 누르면 완료됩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강 신청 및 수강 방법에 대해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교역자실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